여러분, 로마의 심장 콜로세움으로 시간 여행을 떠나볼까요? 피와 환호가 넘실대던 그곳. 상상만 해도 심장이 쫄깃해지지 않나요? 콜로세움은요, 무려 이천 년 전에 지어졌대요. 지금 봐도 입이 떡 벌어지는데 그 당시에는 얼마나 놀라웠을까요? 검투사들이 목숨 걸고 싸우던 곳, 맹수들이 으르렁거리던 곳, 그 역사의 현장 지금부터 함께 걸어볼까요? 콜로세움은 단순한 경기장이 아니었어요. 로마인들의 삶과 문화를 담아낸 거대한 무대였죠. 정치, 사회, 문화, 심지어는 로마인들의 자부심까지 모든 것이 콜로세움 안에서 펼쳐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랍니다. 검투사들의 싸움은 잔혹했지만 그 시대에는 최고의 볼거리였대요. 수만 명의 관중들이 환호하고 승리를 위해 목숨을 걸고 싸우는 검투사들의 모습. 웅장한 콜로세움을 가득 채운 열기를 느껴보세요. 콜로세움은 단순한 건축물을 넘어선 로마 제국의 영광과 쇠퇴를 함께한 역사적 증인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 웅장함과 이야기는 우리를 매료시키죠. 자, 이제 콜로세움의 비밀을 파헤치러 함께 떠나요. 콜로세움의 흥미진진한 이야기 기대해도 좋습니다.